2025년 12월 19일 일본 중앙은행이 30년 만에 처음으로 기준금리를 0.75%로 인상했습니다. 1995년 이후 최고 수준이죠. 이 소식에 글로벌 금융시장이 긴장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30년간 초저금리의 천국이었던 일본이 마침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건 단순한 금리 조정이 아니라 세계 경제 질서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지금 전 세계 금융시장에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곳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일본이죠. 여러분이 미국 주식에 투자하든 한국 부동산을 보유하든 암호화폐를 거래하든 상관없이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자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30년 만기 일본 국채 수익률이 하루 만에 14bp나 급등했고, 이는 1999년 이후 처음 보는 수준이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더 놀라운 것은 일본 국채 수익률과 미국 국채 수익률의 격차가 빠르게 좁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 두 선이 교차하는 순간이 바로 글로벌 부채 버블이 터지는 방아쇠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죠. 자, 그럼 지금부터 일본에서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왜 우리에게 중요한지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일본의 국채 수익률이 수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시장 변동이 아니에요. 일본 경제 시스템 전체를 뒤흔드는 지각 변동이죠. 일본은 선진국 중에서도 부채 규모가 가장 심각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총 부채가 10조 달러, 약 1경 4천조 원을 넘어섰으니까요. 이 정도 규모의 부채를 안고 있으면 글로벌 부채 위기를 촉발시킬 완벽한 조건을 갖춘 셈이죠. 문제는 일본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중국도 비슷한 문제를 안고 있고 영국과 프랑스도 예외가 아니에요. 그리고 물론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국가 부채는 이미 38조 달러, 약 5경 3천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 모든 나라들이 서로의 부채를 소유하면서 복잡하게 얽혀 있어요. 예를 들어 일본은 미국 국채를 1조 달러, 약 1,400조 원 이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양이죠. 그러니까 일본 경제에 충격이 오면 미국 경제도 그 여파를 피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일본에서 벌어지는 상황을 정확히 이해하려면 몇 가지 핵심 개념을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모든 지표를 보면 일본은 국가 부채 위기의 초기 단계에 진입했어요. 일본 정부가 안고 있는 부채 규모는 국내 총생산의 약 2.4배에 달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일본 정부가 1년 동안 벌어들이는 세금 수입의 25%를 오직 빚 갚는 데만 써야 한다는 뜻이죠. 수년 동안 이런 상황에도 별다른 문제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일본은 초저금리 환경에서 편안하게 지냈죠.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투자자들이 이 현실을 깨닫기 시작하면서 일본 부채와 엔화에서 빠져나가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국채 수익률은 치솟고 있고 엔화 가치는 동시에 약세를 보이고 있어요. 전형적인 국가 부채 위기의 교과서적 시나리오가 펼쳐지는 중이죠. 핵심은 왜 하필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는 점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는지도 알아야 해요. 답은 바로 인플레이션에 있습니다. 일본의 3년 평균 인플레이션율을 보면 이해가 쉬워요. 수십 년 동안 일본의 물가 상승률은 거의 0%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실제로 마이너스 영역으로 떨어져서 디플레이션을 겪은 적도 많았어요. 소비자 물가가 실제로 하락했다는 뜻이죠. 일본의 경제 시스템 전체가 이런 저물가 환경을 기반으로 설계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완전히 뒤집히고 있어요. 지난 3년간 일본의 평균 물가 상승률은 약 3.0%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쌓여온 모든 과잉과 불균형이 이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는 중이죠. 낮은 물가 상승률 덕분에 일본 정부는 매우 낮은 이자율로 지출을 대폭 늘릴 수 있었습니다. 거의 아무런 제약 없이 말이에요. 일본이 이 시기에 추진했던 주요 정책 중 하나가 바로 양적 완화입니다. 간단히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일본 정부는 국채를 발행해서 돈을 빌렸어요. 많은 돈을 말이죠. 보통은 일반 투자자들이 이 국채를 사야 합니다. 만약 국채에 대한 수요가 충분하지 않으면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게 되죠. 일본은 이 위험을 피하기 위해 중앙은행이 직접 나섰습니다. 돈을 찍어내서 그 국채를 전부 사들인 거예요. 수익률을 낮게 유지하려고요. 화폐를 발행해서 국채를 매입하려면 물가 상승 걱정이 없어야 합니다. 하지만 일단 인플레이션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화폐 발행을 중단해야 해요. 통제 불능 상태로 치달는 걸 막으려면 말이죠. 그리고 화폐 발행을 멈추면 국채 수익률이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일본 중앙은행의 대차 대조표를 보면 이 상황이 명확히 보입니다.
지난 20년간 중앙은행은 계속해서 일본 국채를 쌓아왔어요. 그런데 2022년부터 물가 상승이 본격화되자 중앙은행은 화폐를 찍어내서 국채를 사는 것을 중단해야 했습니다. 더 최근에는 대차대조표 규모를 줄이기까지 했어요. 다시 말해 국채를 팔기 시작했다는 뜻이죠. 이런 움직임이 시작되자마자 일본 국채 수익률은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이 깨달은 것이죠. 일본 국채의 최대 매수자가 이제 매도자로 돌아섰다는 사실을요. 그렇다면 이 모든 상황이 미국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일본의 금리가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상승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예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일본 투자자들이 보유 중인 미국 국채를 매도하고 달러를 버린 다음 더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일본 국채로 갈아탈 것이라는 주장이죠. 논리적으로는 충분히 타당한 이야기입니다. 다만 조금 단순한 분석이에요. 일본 정부 부채를 경제 규모와 비교해보면 흥미로운 사실이 드러납니다. 부채가 경제 규모의 2.4배나 됩니다. 이건 매우 중요한 지표예요. 국가는 경제 활동에서 발생하는 세수로 빚을 갚아야 하니까요. 경제 규모에 비해 부채가 지나치게 크면 나라가 매우 어려운 처지에 놓이게 되죠. 이제 미국의 부채를 경제 규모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미국 부채는 GDP의 약 1.2배 수준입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미국이 실제로는 일본보다 훨씬 지속 가능한 재정 상태에 있어요. 예를 들어 일본은 금리가 너무 많이 오르면 빚을 갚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정부가 디폴트에 빠질 위험이 있거든요. 심지어 일본은 높은 인플레이션에도 불구하고 다시 화폐를 찍어낼 수밖에 없을지도 모릅니다. 국채 수익률을 낮게 유지하기 위해서요. 반면 미국은 적어도 현재로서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이 차이는 인플레이션을 감안한 실질 금리를 보면 더 명확해져요. 일본 중앙은행의 금리를 인플레이션율을 고려해서 조정해보면 실질금리가 마이너스입니다. 엔화를 보유하고 있으면 매년 구매력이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이제 미국의 실질금리와 비교해보죠. 두 나라 사이에 상당한 격차가 보입니다. 인플레이션을 감안했을 때 달러가 엔화보다 훨씬 매력적인 통화라는 증거예요. 미국 국채와 일본 국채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상황은 마치 이런 거예요. 구멍이 몇 개 뚫린 배를 탈지 아니면 이미 절반쯤 가라앉은 배를 탈지 고르는 것과 비슷하죠.
아마도 대부분은 그냥 육지에 남아있기를 원할 겁니다. 금융시장에서 육지는 바로 금이죠. 그래서 금이 올해 들어 가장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자산인 이유가 설명됩니다. 달러 인덱스를 살펴보면 더 흥미로운 패턴이 보입니다. 이 지수는 여러 주요 통화 대비 달러의 가치를 측정하는 지표인데요. 지난 몇 년간 약세를 보여왔어요. 이런 달러 약세는 금, 은, 비트코인, 주식시장 같은 자산들에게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줬습니다. 달러의 지위가 약해질 때 이런 자산들이 번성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달러 대비 엔화 환율을 추가해보면 완전히 다른 그림이 그려집니다. 같은 기간 동안 달러는 엔화에 대해서는 오히려 강세를 보였어요. 이건 일본 국채 수익률이 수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와중에도 벌어지고 있는 일이죠. 이렇게 벌어지는 격차는 우리가 앞서 논의한 내용을 정확히 확인시켜 줍니다. 오히려 일본의 부채 위기가 달러를 더 강하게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아마도 달러의 하락세가 더 심해지는 것을 막아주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바로 일본에서 나타나고 있는 진짜 파급 효과입니다. 더 강한 달러죠. 사실 이 상황은 트레이딩 관점에서 보면 엄청난 기회예요. 우리는 한편으로는 은, 구리, 광산주, 해외 주식을 통해서 달러 약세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엔화에 대한 숏 포지션은 이런 포지션들을 헤지하는 역할을 하죠. 만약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 달러 약세 베팅에서는 약간의 손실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엔화 숏 포지션에서는 상당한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예상하는 대로 달러가 계속 약세를 보인다면 달러 약세 베팅들이 큰 수익을 낼 것이고요. 그럼에도 엔화 숏 포지션도 여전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본의 상황을 더 깊이 들여다보면 왜 이것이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닌지 이해할 수 있어요. 일본 경제는 구조적인 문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첫째는 고령화 문제죠. 일본의 인구 고령화 속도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수준이에요. 생산 가능 인구는 계속 줄어들고 있고 세수 기반도 약해지고 있죠. 경제가 성장하지 못하는데 빚은 계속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이자 부담만 계속 커지게 됩니다. 일본이 바로 이런 함정에 빠져 있어요. 명목 성장률은 낮은데 부채는 계속 증가하고 있으니까요. 과거에는 제로 금리 정책 덕분에 이자 부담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수면 아래 숨어 있을 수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금리가 올라가고 있어요. 비록 다른 선진국들에 비하면 여전히 낮은 수준이지만 일본 입장에서는 상당한 부담이 됩니다. 정부 예산에서 이자 지급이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교육, 의료, 인프라 같은 다른 분야에 쓸 수 있는 돈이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더 심각한 문제는 악순환의 가능성입니다. 금리가 오르면 정부의 재정 부담이 커지죠. 재정 상황이 악화되면 투자자들은 더 높은 리스크 프리미엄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면 금리가 더 올라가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순환하면서 통제가 불가능해질 수 있어요. 일본 중앙은행은 이런 상황에서 매우 어려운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는 긴축 정책을 펴야 하는데, 그러면 국채 수익률이 급등할 위험이 있어요. 반대로 국채 수익률을 억제하기 위해 완화 정책을 유지하면 인플레이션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든 대가가 따라오는 딜레마 상황이죠. 글로벌 금융시장의 관점에서 보면 일본의 문제는 단순히 한 나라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일본 투자자들은 전 세계 자산 시장에서 매우 큰 역할을 해왔어요. 특히 미국 국채 시장에서요. 만약 일본 투자자들이 해외 자산을 대규모로 청산하고 본국으로 자금을 회수하기 시작하면 글로벌 채권 시장과 주식 시장에 상당한 압력이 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정말 무서운 시나리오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캐리 트레이드죠. 수년간 투자자들은 일본에서 초저금리로 돈을 빌려서 다른 나라의 고수익 자산에 투자하는 전략을 사용해 왔습니다. 일본 금리가 올라가고 엔화가 급등하면 이런 거래들이 대거 청산될 수 있어요. 이는 글로벌 유동성의 급격한 감소를 초래할 수 있죠. 기억하시나요? 2024년 8월에 잠깐 엔화가 급등했을 때 글로벌 주식 시장이 크게 흔들렸던 것을요. 그때가 바로 캐리 트레이드 청산의 조짐이 보였던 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더 큰 규모로 이런 일이 벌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요. 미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복합적입니다. 단순히 일본이 미국 국채를 팔 것인가 말 것인가의 문제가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것은 글로벌 자금 흐름의 변화죠. 일본의 부채 위기가 심화되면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역설적이게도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가 오히려 증가할 수도 있어요. 현재 상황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일본은 인플레이션과 부채 부담 사이에서 줄다리기를 하고 있어요. 중앙은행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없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금리를 올리면 정부 재정이 무너지고 금리를 낮게 유지하면 인플레이션이 폭발하죠.
엔화의 약세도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엔화 가치가 떨어지면 수입 물가가 오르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더 커져요. 일본은 에너지와 식량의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는 나라니까 환율 약세의 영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핵심 질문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위기는 곧 기회라고 했죠. 몇 가지 전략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째는 앞서 언급했듯이 엔화 약세에 베팅하는 것입니다. 레버리지 ETF를 활용하면 적은 자본으로도 큰 exposure를 가져갈 수 있죠. 둘째는 금과 엔 같은 귀금속 투자입니다. 글로벌 통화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면 귀금속으로 자금이 몰리는 경향이 있어요. 특히 금은 올해 들어 이미 상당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일본 상황이 악화되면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고 봅니다. 셋째는 달러 자산과 비달러 자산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에요. 일본 위기가 단기적으로는 달러를 강하게 만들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미국도 비슷한 부채 문제를 안고 있다는 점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것이 중요하죠. 여기서 잠깐 역사의 교훈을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국가 부채 위기는 예고 없이 갑자기 터지는 경우가 많아요. 수년간 문제가 누적되다가 어느 순간 시장의 신뢰가 무너지면서 급격하게 전개되죠. 일본의 경우 아직 본격적인 위기 국면으로 접어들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모든 조건이 갖춰지고 있는 중입니다. 트리거가 무엇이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예상치 못한 경제 충격일 수도 있고 정치적 불안정일 수도 있어요. 또는 단순히 투자자들의 심리 변화가 임계점에 도달하는 것일 수도 있죠. 중요한 건 그 순간이 언제 올지가 아니라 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인식하는 겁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이런 거시경제 흐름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은 종종 디지털 금으로 불리죠. 법정화폐 시스템에 대한 불신이 커질 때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유입되는 경향이 있어요. 일본 같은 주요 경제의 통화 위기는 이런 내러티브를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비트코인도 위험 자산으로 분류되는 측면이 있어서 금융시장 전반의 혼란기에는 오히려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해요. 단기적인 변동성은 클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법정화폐의 구조적 문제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식시장 투자자들도 섹터별로 전략을 달리해야 할 시점이에요. 금리가 상승하는 환경에서는 성장주보다 가치주가 상대적으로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실물 자산을 보유한 기업들, 예를 들어 광산회사나 에너지 기업 같은 곳들이 인플레이션 헤지로서 매력적일 수 있어요.
한편으로는 일본 기업들에 대한 투자도 선별적으로 고려해 볼 만합니다. 엔화 약세는 수출 기업들에게는 호재가 될 수 있거든요. 매출의 상당 부분을 해외에서 올리는 기업들은 환차익을 통해 실적 개선을 기대할 수 있죠. 부동산 시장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 투자자들이 해외 부동산에 상당한 자금을 투자해 왔는데 이 자금이 회수되기 시작하면 미국이나 유럽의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 압력이 가해질 수 있어요. 특히 오피스 빌딩 같은 섹터는 이미 재택근무 트렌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여기에 유동성 문제까지 겹치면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채권 투자자들은 duration 전략을 재고해 봐야 해요. 금리가 상승하는 국면에서는 장기채보다 단기채가 유리하죠. 하지만 만약 글로벌 경제가 급격하게 둔화되면 다시 장기채로 자금이 몰릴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별로 대응 방안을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중요해요. 원자재 시장도 주목해야 합니다. 일본 같은 제조업 강국의 경제가 둔화되면 구리, 철강 같은 산업용 원자재 수요가 줄어들 수 있어요. 반면 금, 은 같은 귀금속은 안전자산 수요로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죠. 환율 시장에서는 여러 통화쌍의 상관관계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엔화가 약세를 보이면 아시아 다른 통화들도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특히 한국 원화나 대만 달러 같은 통화들은 일본과 경제적 연관성이 높아서 동반 약세를 보일 위험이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거시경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몇 가지 원칙을 지키는 것이 좋아요. 첫째, 과도한 레버리지는 피해야 합니다. 변동성이 큰 시기에 레버리지는 양날의 칼이 될 수 있거든요. 둘째, 분산 투자를 철저히 해야 해요. 한 가지 자산이나 지역에 집중하면 위험이 커집니다. 셋째, 유동성을 꼭 확보해 두세요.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움직일 수 있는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야 해요. 넷째, 장기적 관점을 유지하되 단기적 변동에도 대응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춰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정말 만약에 말입니다. 일본 상황이 계속 악화된다면 어떤 시나리오들이 가능할까요? 최악의 경우 일본 정부가 채무 불이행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가능성은 낮지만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어요. 일본 정부가 자국 통화로 빚을 지고 있어서 이론적으로는 돈을 찍어서 갚을 수 있지만 그러면 하이퍼인플레이션의 위험이 있죠. 더 현실적인 시나리오는 장기간의 저성장과 높은 인플레이션이 공존하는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이는 1970년대 미국이 겪었던 상황과 비슷해요. 이런 환경에서는 전통적인 주식과 채권 포트폴리오가 모두 좋지 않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취할 수 있는 정책 옵션도 제한적이에요. 세금을 대폭 올리면 경기가 더 나빠질 수 있고, 지출을 줄이면 사회적 반발에 직면하게 됩니다. 구조 개혁을 추진하려 해도 정치적 저항이 만만치 않죠. 어정쩡한 중간 지점에서 상황을 관리하려다 문제가 더 커질 가능성도 있어요. 국제기구들의 역할도 생각해봐야 합니다. 만약 일본이 정말 심각한 위기에 빠진다면 IMF 같은 기관이 개입할 수 있을까요? 일본은 세계 3위 경제 대국이라서 규모가 너무 크기 때문에 구제 금융 프로그램을 운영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 있어요. 중국의 대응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중국과 일본은 경제적으로 깊이 연결돼 있어요. 일본이 어려움을 겪으면 중국 경제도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동시에 중국도 자체적인 부채 문제를 안고 있어서 일본을 도울 여력이 충분하지 않을 수 있죠. 유럽의 상황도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 유럽 국가들이 높은 부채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일본과 마찬가지로 고령화 문제를 겪고 있어요. 일본에서 시작된 위기가 유럽으로 전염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미국의 반응도 주목해야 해요. 미국은 일본의 중요한 동맹국이자 경제 파트너입니다. 일본 경제가 붕괴하면 미국의 아시아 전략 전체가 흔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미국 정부가 어떤 형태로든 일본을 지원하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군사안보 측면도 무시할 수 없어요. 일본은 미국의 아시아 태평양 지역 안보 전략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죠. 경제 위기가 정치적 불안정으로 이어지면 이 지역의 지정학적 균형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기술 산업에 미치는 영향도 생각해 봐야 해요. 일본은 반도체 소재, 정밀기계, 로봇 공학 같은 분야에서 여전히 강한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엔화 약세는 이런 산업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지만 동시에 국내 투자 여력을 약화시킬 수도 있어요. 글로벌 공급망도 재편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일본을 중요한 공급망의 한 축으로 삼고 있는데 일본의 경제적 불안정성이 커지면 공급망을 다변화하려는 움직임이 강해질 수 있죠. 자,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을 맞춰볼 시간입니다. 결론적으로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단순히 한 나라의 경제 문제가 아니에요. 글로벌 금융 시스템 전체의 구조적 취약성을 드러내는 신호탄입니다. 수십 년간 지속된 저금리와 양적 완화 정책이 만들어낸 거품이 이제 터지기 시작하는 것일 수 있어요.
투자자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이런 변화를 미리 예측하고 대비하는 겁니다. 리스크를 관리하면서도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해요. 시장이 혼란스러울 때 침착함을 유지하는 사람이 결국 승자가 됩니다. 앞으로 몇 년간은 금융시장에서 매우 흥미롭고 동시에 위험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일본의 실험이 성공할지 실패할지는 아무도 확실히 알 수 없어요. 하지만 그 결과는 우리 모두의 재정 상태에 영향을 미칠 것이 분명합니다. 2025년 준비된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